네, 이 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. 오늘 선생님이랑 같이 수학 익힘책 팔십사 쪽에서 팔십오 쪽 여러 가지 방법으로 세어볼까요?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사과는 모두 몇 개인지 세어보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. 여기 두 개씩 묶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두 개씩 묶어서 한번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한, 어, 둘, 넷, 여섯. 자, 그래서 넷, 여섯 해서 총 여섯 개가 되겠죠. 이씩 여러분들 이렇게 묶어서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띄어세기 해주시면 되고요. 자, 모두 몇 장인지 세 장씩 세어보래요. 또 마찬가지로 우리 세 개씩 이렇게 묶으면 편하겠죠. 그래서 삼, 네, 그 다음에 육, 삼에다가 삼 더하니까 그래서 육, 그 다음에 여러분들 뭘까요? 그쵸, 구가 되겠죠. 구. 그 다음에 구에다 또 삼 더하니까 십이, 십이에다가 또 삼을 더하니까 십오가 되죠. 자, 그래서 열다섯 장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렇게 어렵지는 않죠, 여러분들. 근데 하다가 순간적으로 헷갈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거, 어, 하지 않도록 여러분들 옆에 그때 우리 예전에 한 개씩 썼던 것처럼 이렇게 삼, 육, 구, 십이, 십오 써주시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아마 해다가 아, 내가 여기까지 했었지 라는 거를 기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뭐 여러분들 편하신 대로 하면 되니까 그거는 본인이 결정하시면 되겠고요. 자, 자동차는 모두 몇 대인지 네 대씩 세어보래요. 그래서 이렇게 묶으면서 세어두도록 합시다. 사. 그 다음에 사 더하기 사 하니까 여러분들 뭘까요? 그렇죠? 팔이 되겠죠. 그리고 팔에다 또 사 더하니까 십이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열두 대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제 우리 화분 몇 개인지 한번 세어보라고 되어 있네요. 우리 몇 개씩 묶어볼까요? 아까 우리 네 개씩 그냥 묶어봤으니까 네 개씩 묶어볼까요? 네, 그러면 화분은 모두 몇 개인지 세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한 개씩 세고 싶은 사람은 한 개씩 세도 좋습니다. 자, 네 개. 아, 요거부터 해볼게요. 사, 팔, 그 다음에 십이, 그 다음에 십육, 십육에다 사 더하면 뭘까요? 그쵸, 이십이 되겠죠. 그래서 우리 화분은 총 스무 개였네요.
어, 되게 많네요. 이제 더 많아지면 여러분도 이제 또 묶어 세는 걸로 하는 게 훨씬 편하겠죠. 이거 하나하나씩 세면은 아, 너무 힘들 것 같아요. 자, 우유가 모두 몇 개인지 한번 세어보래요. 자, 그래서 이것도 오, 이미 모두 몇 개인가요? 지금 이거는 개수로 한 개씩 세볼까요? 오랜만에 한 개씩 세보고요. 이때 밑에 보면은 어떻게 세었는지 써보래요. 그래서 어, 세 묶음씩, 다섯 묶음씩 이미 하라고 했는데, 아, 한 개씩 세기 선생님들 조금 힘들 것 같네요. 일단 우리 세 묶음씩 그냥 하도록 합시다. 아마 세 묶음씩 뭔가 딱 떨어질 것 같아요. 네, 세 개씩 묶어보니까 삼, 육, 하는 김에 이것도 세버립시다. 구, 그 다음에 또 세 개, 십이, 그 다음에 어, 십오. 자, 그래서 총 열다섯 개였네요. 열다섯 개 써주시면 되고, 이제 밑에 보니까 셋이 몇 묶음인지 물어보고 있잖아요. 그래서 어, 십오 묶음 쓰면은 여러분은 안 돼요. 요 묶음 개수, 동그라미 개수, 이게 한 개 있는 거죠. 동그라미가 한 개 있는 거죠. 이것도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그렇죠. 요 동그라미 개수가 몇 개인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그래서 세 개씩 다섯 묶음이 되겠습니다. 요거 조금 헷갈리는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이거 그냥 개수로 그냥 쓰는 사람이 있을 텐데, 이 묶음이라는 거는 요 묶어져 있는 거, 요 개수를 물어보는 거니까 어, 그거 조금 주의해서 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번에는 다섯 개씩 몇 묶음인지 한번 봐볼게요. 자, 다섯 개씩 묶어보겠습니다. 자, 하나, 요거 또 한번 써볼게요. 그냥 오. 잘 묶는지 한번 여러분들이 검사를 좀 해주세요. 가끔가다 실수를 하기 때문에 잘 봐주셔야 됩니다. 이렇게 열다섯 개 맞나요? 오, 십, 십오. 그래서 우리 빨간색 묶음으로는 한 개, 두 개, 세 개. 자, 이 묶음이 세 개 있으니까 다 오씩 세 묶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접시 위에 같은 수의 사과를 그려놓고 사과가 모두 몇 개인지 세어보세요. 이건 정말 여러분 다양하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사과를 뭐 여러 한 개씩 그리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, 네, 보통 어, 한 개씩 그리는 친구들 귀찮아서 그런 친구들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한 개씩 있으면은 우리 네 개가 되겠죠. 이번엔 두 개로 해보겠습니다. 두 개씩. 두 개씩 있을 때는 너무 사과가 아닌 것 같나요? 이렇게 조금 이런 조금 사과 느낌이 나겠죠? <laughs> 자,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일곱, 둘, 넷, 여섯, 여덟, 저 여덟 개가 되겠고요. 자, 마지막 세 개, 세 개까지만 해봅시다. 세 개까지만 할게요. 자, 아마 더 많이 그린 친구들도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세 개까지만 하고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 개까지 그린 친구들한테 조금 음, 미안하긴 한데 그 친구들은 그냥 적어줄게요. 자, 만약에 세 개씩 했으면은 삼, 육, 구, 십이, 그 다음에 열두 개가 되겠죠. 이제 만약에 네 개로 했으면은 사, 팔, 십이, 그쵸. 네 접시니까 십육 이렇게까지 가야겠죠. 열여섯 개 이런 식으로 늘어나겠습니다. 뭐 다섯 개 한 친구들은 이제 스무 개 이렇게 쭉쭉쭉 나가겠죠. 아마 근데 요 정도까지 하지 않았을까 선생님 추측을 해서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더 궁금하거나 하면은 여러분들 더 질문 남겨주면 거기에 선생님이 써, 써주도록 할게요. 나 선생님 저 여기는 아홉 개씩 그러는데 몇 개예요? 이러면은 그거는 선생님 나중에 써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 첫 번째 곱셈 첫 번째 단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세어볼까요 했는데 어, 그렇게 어렵지 않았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 조금 헷갈릴 수도 있겠네요. 요 묶음 이렇게 묶어져 있는 거 여러분들이 요것만 한 번만 더 잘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다음에 어, 묶어서 세어볼까요 해서 또 공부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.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. 안녕.